즐길거리, 놀거리가 없다는 남해가 먹고 살기 힘들다는 남해가 누군가에게는 무엇이든 해보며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처럼요. 중요한 건 어디에 있든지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해피 히피 현지인 핸지, 저는 초전마을에서 온 이현지입니다. 제가 만든 저만의 소개말인데요. 어, 남해 현지인으로 행복하게 자유롭게 살고 있는 저를 가장 잘 나타낸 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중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남해군 미조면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진주, 부산, 용인, 서울에서 학업과 회사 생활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남해를 처음 떠난 건 학업을 위해서였는데요. 어릴 적 저는 아주 내성적이고 미술을 좋아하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친구가 우리 예고 갈래? 라는 꼬드김을 어, 제가 홀딱 넘어가가지고 진주에 있는 경남예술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료를 깎고 붙여서 입체 조각을 만드는 조소라는 것을 저는 그때 처음 배우게 됐는데요. 배탈이 나서 다른 친구들보다 사십 분이나 먼저 퇴실한 조소 시험에서 제가 일 등을 했어요. 그때 알았습니다. 아, 이게 내 전공이구나. <laughs> 네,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쭉 조소를 전공했습니다. 틈만 나면 친구들에게 남해 갈래? 라며 플러팅을 했어요. 이후에 대학을 다닐 때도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저는 하도 남해 남해 거리고 다녀서 어디서나 남해 홍보대사로 통했는데요. 어쩌면 남해를 떠나는 순간부터 계속 남해를 그리워했던 것 같아요. 대학교에 진학해서는 학교 생활과 아르바이트를 늘 병행했어요. 대학생이 된 첫 학기 알바 천국을 통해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구했는데요. 면접을 보러 갔더니 아이라인을 관자놀이까지 그린 허스키 보이스의 여자 점장님이 계셨어요. 그래, 어디서 왔노? 제가 아, 남해에서 이렇게 했더니 합격! 어, 저는 너무 놀랐어요. 놀란 채로 점장님을 바라봤는데 우리 엄마가 남해 사람인데 남해 사람들이 생활력이 좋아. 저는 면접장을 나와서도 여운이 가시지 않았어요. 점장님의 대답이 남해에 대한 저의 애정과 자부심에 불을 붙이셨어요. 헐, 남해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신뢰를 얻다니. 그리고 그때 심어진 마음이 제 삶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어요. 시간이 지나 한 번의 편입과 한 학기의 휴학을 거치고 졸업을 앞둔 저는 아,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제가 나고 자란 남해 초전마을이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돌아가 지내고 싶은 마을에 대한 프로젝트를 졸업 작품전에 전시를 했습니다. 마을 지도를 그리고 마을 사진을 붙여놓고 참고 서적을 비치하고 영상을 상영하는 일종의 아카이빙 작업이었는데요. 그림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카페도 그려놓고 게스트하우스도 그려놓았는데 어, 이 자리에 실제로 어촌 뉴딜 활력센터와 카페가 생길 예정이에요. 강연을 준비하면서 제 졸업작품을 오랜만에 찾아보았는데요. 꿈을 꾸면 이루어지기는 하는구나 하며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그렇게 졸업까지 한 핸지, 저는 그리운 남해로 돌아왔을까요? 네, 저는 곧바로 남해에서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일자리도 운전을 할 수도 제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편의점도 없었어요. 저는 몸소 실험해보고 싶었어요. 내가 남해에 앞으로 살 수 있을지. 그 일 년간의 시기를 저는 남해에서 살아보는 베타 버전이었다고 생각해요. 결론은 내가 남해에서 더 잘 살고자 한다면 운전과 디자인 툴을 배우고 회사 생활을 이 년 정도는 해봐야 후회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저는 남해 생활을 잠시 정리하고 서울로 올라갔는데요. 디자이너로 일하면서 동시에 전시와 공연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그제서야 관람자로서의 총량이 다 찼다라고나 할까요? 이제는 내가 창작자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불쑥 들었습니다. 서울에서 계획했던 많은 경험과 배움을 통해 성장해서 다시 남해로 돌아오고 싶었어요. 어느 날 마침 남해에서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제 고향 초전마을이 해양수산부가 주자, 주관하는 어촌뉴딜 사업에 선정됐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사실 서울에 있으면서도 마을의 공모사업 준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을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아, 사무장이란 자리가 있는데 젊고 감각 있는 현지 씨가 한번 해보는 건 어떠세요? 라고 용역사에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그렇게 저는 서울 생활 할 만큼 했다, 이런 기회 또 없어! 하며 미련 없이 도시 생활을 멈추고서 이천이십이 년 고향 남해 사랑하는 초전마을로 달려오게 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변해 있었어요. 마을에 편의점도 생겼고요. 힙한식도 생겼고요. 카페도 생긴 거예요. <laughs> 남해는 제가 살기에 더없이 좋은 공간이 되어 있었어요. 사무장 일에 있어서는 서울에서 배워온 디자인 툴과 회사 생활을 하며 배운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마을 사업 진행에 필요한 업무들을 했는데요. 직업 만족도는 최상이었습니다. 특히 마을 사람들과 힘을 모아 마을에 꼭 필요한 기반 시설을 정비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는데요. 저는 초전마을 삼거리에 위치한 힙한식과 초전집에서 웨이팅하는 손님들이 더운데 식당 앞이나 차 안에서 머무르는 게 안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가까운 우리 초전마을에서 즐길 거리가 있다면 기다리는 시간도 또 하나의 관광 콘텐츠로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은 사업의 마무리를 앞두고 있는데요. 남해를 벗어나 다양한 도시 속에서 흡수한 크고 작은 경험들을 이곳에서 나눌 수 있었고 또 그 속에서 저도 성장할 수 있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아가 마을을 위해 시작했던 고민들은 저를 향한 고민으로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바닷가 시골 마을에서 가장 고민되는 건 역시 뭐 해먹고 살지? 재미없지 않을까? 일 거예요. 남해로 돌아와 창작자가 되고 싶었던 저는 테트라포드랩이라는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게 되었어요. 삼발이라고도 부르시던데 방파제를 가득 메운 이 구조물이 테트라포드가 저는 참 훌륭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강인함으로 마을을 파도로부터 지키는 이 테트라포드의 정신을 담고 싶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남해는 강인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이 지켜온 곳이었어요. 섬은 바다에 잠긴 산이잖아요. 가파른 절벽에 씨를 뿌려 일구어 먹고 물길에 흐르는 멸치를 건져 먹은 튼튼한 뼈와 생명력을 가진 남해 사람. 남해 사람의 강인함을 배워서 방파제처럼 지역을 지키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최근에는 초전마을 캠핑장을 운영하면서 엄청나게 버려지는 쓰레기들을 분리 배출하며 플라스틱 뚜껑들을 모아 테트라포드 디자인의 키링을 만들었어요. 자연에 가까이 살면서 환경에 관심이 더 생겼거든요. 그리고 현재 또 다른 일을 하고 있다면 저는 남해 지족 구거리에 자리 잡은 여행자들의 라운지, 트리퍼 라운지에서 근무를 하며 남해를 찾아오신 관광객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마을에서는 우리 젊은 일잘러 핸지라는 이유로 일복이 터져서 마을 총무부터 캠핑장 관리, 펜션 관리 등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뿐만 아니라 삶의 질적인 부분에서도 저는 넘실거리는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마을마다 끼고 있는 아름다운 바닷가에서 프리다이빙, 바래길 센터에서 요가와 명상, 유자 아뜰리에에서 향수 조향 자격증 과정, 커피마을 협동조합에서 바리스타 자격증 따기, 양갱 만들기. 어, 작년 한 해는 배우러 다니느라 쉴 틈이 없이 바쁠 정도였어요. 저는 제가 해보고 싶은 것들을 남해에서 마음껏 도전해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분명 남해로 와서 살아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우리가 존재하는 장소의 의미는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즐길거리, 놀거리가 없다는 남해가 누군가에게는 자연이 만든 놀이터가 되기도 하고, 먹고 살기 힘들다는 남해가 누군가에게는 무엇이든 해보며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처럼요. 중요한 건 어디에 있든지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지님이 오고 나서 마을에서 가장 많이 변한 부분이 있다면, 그리고 앞으로 또 이런 모습으로 변했다, 변하고 싶다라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좀 듣고 싶습니다.
제가 와서 크게 달라진 거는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좋았던 곳이기 때문에 제가 온다고 엄청나게 달라지는 건 사실 아니고 제 삶이 행복해졌습니다. 어르신들을 어, 만나 뵙고 이렇게 제가 핸지야 하면서 사랑받고 아, 우리 핸지, 우리 마을의 희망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어, 그냥 말로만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내야겠다 그런 마음가짐이 또 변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최종적인 목표라고나 할까? 지금부터 무언가를 하고 싶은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한 것 같아요.
맘마미아라는 영화 아시나요? 맘마미아가 제 인생 영화인데요. 저는 아름다운 바닷가 마을 남해에서 이렇게 맘마미아처럼 호텔을 운영하거나 이렇게 자연을 즐기고 어, 같이 살아가는 이웃들과 행복하게 사랑을 나누면서 그렇게 어, 살아가는 게 최종적인 꿈입니다.